1572번째입니다. 침묵은 무겁다. 그 친구는 입이 무거워. 입이 무겁다면 어떻게 얼굴을 들고 다니며 말은 어찌 한다는 거야? 입이 무거우니 고개를 수그리고 말도 안 하게 되지. 그러니 모든 말이 들어는 가되 나오질 않고. 입이 무겁단 비유 재밌지 않은가? 말을 하려면 입을 위아래로 움직여야 하는데 무게 때문에 힘든 거다. 얼마나 무거우게 되면 침묵이 될까? 침묵이 주는 무거움, 어떻게 재리? 침묵하면 아마 세상이 지금보단 퍽 조용해질 텐데 훨씬 평화로워지고, 침묵의 날 정해놓고 세상 전 인민들아 딱 하루만이라도 입 좀 다물어보지 않겠는가? 그 친구 입이 무거워. 입이 무겁다면 어떻게 얼굴을 들고 다니며 말은 어찌 한다는 거야? 입이 무거우니 고개를 수그리고 말도 안 하게 되지. 그러니 모든 말이 들어는 가되 나오질 않고.